다음은 김신웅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둔산 1, 2, 3동 출신 김신웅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사람 중심 행복동행 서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장종태 구청장님을 비롯한 천여 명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18년 기준 전국적으로 청년이 차지하는 비율은 28.6%이며 대전은 전국 청년 비율보다 높은 29.87%로 서울, 인천, 세종 다음으로 청년 인구 비율이 높은 도시입니다. 그중 우리 서구의 청년은 전체 인구의 약 30.96%로 32.7%인 유성구보다 비율로는 적지만 전체 인구를 고려하면 우리 서구가 대전시 5개 자치구 중에서 청년 인구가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구 주민 약 48만 2천 명 중에 약 14만 9천 명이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의 청년입니다. 전체 서구 인구 중 3분의 1꼴이 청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구 1년 예산 중 청년 키워드 예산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자리 정책실 예산으로 취업박람회, 청년 창업 지원의 서구 창업지원센터 위탁금, 중소기업 청년 인권사업 지원금, 청년층 일자리 체험사업 인건비로 해외 일자리 컨설팅 비용, 일자리 아이디어 공모사업 총 2억 5,343만 원입니다. 또한 기획홍보실 예산으로 청년자본 확충 공모사업, 청년의제 연구 워크샵, 청년정책 아이디어 공모 시상금, 청년지원협의체 회의 참석 수당, 청년 네트워크 참석자 실비 보상, 청춘정거장 관련 비용으로 총 2억 3,294만 원입니다. 대전시 청년 통계에 따르면 지난 3년간 대전을 떠난 청년 인구는 14만 명에 육박합니다. 이 14만 명은 세종, 서울, 경기, 충남 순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청년이 모이는 도시가 되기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요? 앞으로 지자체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 사회를 지탱해야 할 미래 세대들이 일자리와 주거, 결혼, 출산, 보육, 교육 문제 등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일반직 공무원의 잦은 인사이동은 청년 정책도 예외 없이 1, 2년에 한 번꼴로 담당자를 바꾸게 하고 청년 업무뿐만 아닌 맡겨진 많은 업무 분장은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다른 분야에서 고민하고 역량을 발휘하던 공무원이 새롭게 청년 정책을 담당하게 되면 정책의 연속성과 지속성을 담보하기 어렵게 됩니다. 기성세대의 눈높이로 상응되는, 그리고 이해되는, 또 통용되는, 그래서 끄덕여지는 그런 정책이 아니라 청년 세대가 직접 정책을 계획하고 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창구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청년 업무 전담 임기제 공무원을 통해 청년 정책의 연속성과 지속성을 보장하면서 단기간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청년 임기제 공무원을 통해서 현재 기획홍보실과 일자리 정책실 부서에 흩어져 있는 청년 관련 제반 정책을 기획 조정하고 청년 세대와 직접적 소통을 강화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시대가 빠르게 변화함에 따라 세대의 감수성과 가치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청년 업무 전담 임기제 공무원 채용은 앞으로 시대의 주역이 될 청년들의 감수성을 이해하고 가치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청년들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청년의 감수성과 가치입니다. 청와대는 청년 정책관을 신설해 청년과 직접 소통하고 정책을 조율하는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2030 세대의 문제를 청년 당사자가 직접 중심이 되어 풀겠다는 의지인 것입니다. 아직 청년 업무를 전담하는 임기제 공무원을 두고 있는 지자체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서구가 선도적인 역할과 책임을 다해 청년이 중심이 되는 도시가 되어 나가길 희망합니다. 우리 서구는 많은 예산과 노력으로 청년 세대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각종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청년 업무를 전담할 수 있는 임기제 공무원을 통하여 전국에서 가장 앞선 청년 중심의 선도적인 도시로 만들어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